안녕하세요. 바른자세 송영민입니다. 오늘부터 오 회에 걸쳐서 나쁜 걸음걸이와 그걸 교정하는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걸을 때 여러 가지 걸음걸이가 나올 수 있습니다. 다리를 바깥쪽으로 돌리는 걸음걸이라든지, 발을 앞쪽 끝으로 턱턱 떨어뜨리는 걸음걸이라든지, 이런 나쁜 걸음걸이의 원인이 뇌병변의 문제라든지 아니면 특정 질환이 있다든지 유전적인 소양이 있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저랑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것들은 근력 약화에 따른 나쁜 걸음걸이 자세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약해진 근력을 강화하고 걸음걸이 교정을 위한 노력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체크해볼 나쁜 걸음걸이 자세는 이런 자세입니다. 평소에 발을 앞뒤로 잘 움직이면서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한쪽 다리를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걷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걸어야 되는데 이렇게 걷지 않고, 자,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돌리고 걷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런 걸음걸이를 회선 걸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영어로는 circumduction이라고 하는데요. 다리를 앞쪽으로 뻗지 못하고 바깥쪽으로 휘잉 돌려서 걷는 걸음걸이에요. 많이는 아니더라도 미세하게 바깥쪽으로 다리를 돌리면서 걷습니다. 자, 우리가 걸을 때는 한쪽 다리를 바닥에 딛고 있을 때는 한쪽 다리를 다리를 짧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장애물을 넘어서 발을 차고 넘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려면 무릎이 일단 구부러져야 돼요. 그런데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는 이유는 앞쪽에서 무릎을 펴는 근육 중에 강력한 근육, 대퇴사두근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놓아주질 못하는 거예요. 힘을 주면서 천천히 잡아주면서 놓아줘야 되는데 이 근육 길이가 길어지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으니까 발을 바깥쪽으로 돌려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 거고요. 두 번째는 고관절이 위로 들려야 돼요. 즉 구부러짐이 일어나야 되는데 이때 해주는 근육이 바로 장요근이죠. 장요근이 다리를 앞쪽으로 들어 올려줘야 고관절을 구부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능적으로 다리 길이를 짧게 만들어주는 두 관절의 기능이 떨어졌을 때 발을 자꾸 바깥쪽으로 돌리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많은 범위에서 돌리든 작은 범위에서 돌리든 어쨌든 직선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면 문제가 됩니다. 고관절이나 무릎에 스트레스가 많이 가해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단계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법을 지금부터 쉬운 동작부터 하나하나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동작은 supine knee extension이라는 동작인데요. 침대 끝에 누워서 다리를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게 잘 안 구부러지는 분들은 한 이 정도까지밖에 구부러지지 않을 겁니다. 자, 천천히 이 상태에서 힘을 빼고 있으면 허벅지 힘이 빠지면서 이렇게 구부러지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펴면서 하나, 힘을 줬죠? 허벅지에 힘을 줬죠? 다시 천천히 중력을 이용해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둘, 천천히 떨어뜨리는 겁니다. 셋, 힘을 줬다가 천천히 떨어뜨리고. 자, 이게 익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무릎을 편 다음에 다리를 들어 올리세요. 그러면 어떤 근육도 쓰죠? 요근도 쓰죠. 장요근도 쓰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천천히 내려놓고 무릎 구부립니다. 이렇게 복합 동작으로 연결시키는 거예요. 자, 무릎을 펴고 발끝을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장요근 써주시고 다시 내릴 때가 중요해요. 내릴 때 천천히 길어지게. 무릎도 천천히 내리는 거죠. 이게 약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모래주머니 차고 하시면 좋아요. 이 동작을 십 회에서 십오 회 삼 세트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동작은 front knee extension이라는 동작인데 밴드를 이용해서 할 겁니다. 밴드 한쪽 끝부분을 발목에 묶어주세요. 한 두 번 정도만 묶어줘도 됩니다. 그리고 밴드 끝부분이 가리키는, 묶이는 방향이 뒤꿈치 쪽이 돼야 돼요. 자, 묶어주신 다음에 반대쪽 오픈되어 있죠? 자, 이쪽을 이제 엎드린 상태에서, 엎드린 상태에서 이쪽 무릎을 구부리고 밴드를 어깨에 걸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발끝 세우고, 자, 무릎을 천천히 펴보세요. 자, 그러면서 허벅지 근육에 힘주고요. 중요한 건 구부릴 때 밴드에 끌려가지 않게 밴드에 저항하면서 천천히 구부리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천천히 구부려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다시 둘, 쭉 폈죠? 다시 천천히 한 십 초에 걸쳐서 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집중하면서 무릎을 천천히 구부리는 거예요. 중요한 건 펴는 것보다 구부리는 거. 그렇죠? 잘 구부러져야 우리가 다리를 앞으로 뻗을 수 있다 그랬잖아요. 항상 운동은 기억하세요. 한 십 회, 십오 회 이렇게 삼 세트 정도 충분히 연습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러면 힘을 주면서 무릎을 구부리는 느낌을 알게 돼요. 자, 그 다음 동작은 스텝 다운 운동이라고 해서요. 이런 발판 같은 걸 이용하시거나 뭐 스텝 박스 아니면 그 욕실에서 사용하는 발 받침대 있죠. 이런 것들을 이용하시면 돼요. 밖에서 하실 때는 계단 같은 데서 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운동하는 쪽발이죠. 밴드 묶어준 쪽이 운동하는 쪽발입니다. 자, 여기에 한 발로 올라서요. 올라선 다음에 앞쪽으로 내 몸을 이동시키면서 무릎을 천천히 구부리고 반대쪽 발을 터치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내려갔죠? 다시 올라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 자, 그래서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게 천천히 내려갔다가 둘.
셋. 중요한 건 발이 바깥쪽으로 돌아가지 않게 무릎이 일직선을 향하도록 몸을 세우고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천천히. 다섯. 고관절도 같이 구부려줘야겠죠? 일곱. 자, 이렇게 십 회씩 삼 세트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 동작은요. 의자를 앞, 뒤에 놓으세요. 그리고 벽에 손을 짚거나 아니면 의자, 의자 위에 손을 짚고 중심을 잘 잡으시고요. 한쪽 발을, 이제 운동하는 쪽 발이죠. 먼저 앞에 있는 의자 발판 위로 다리를 들어 올려서 올려주는 겁니다. 하나. 이때도 발이 바깥쪽으로 돌아가면서 올라가면 안 돼요. 천천히 무릎 일직선상으로 집중하면서 하나. 다시 원래대로 내렸다가 이번에는 뒤로 올립니다. 뒤로. 뒤로 올려서 발 앞꿈치를 의자 뒤 좌판에 올려놓는 겁니다. 다시 내리고, 자, 앞쪽으로 하나, 뒤쪽으로 둘. 그러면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또 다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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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올려요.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운동할 필요가 없는 거죠. 직선으로 기능적 다리 길이를 최대한 짧게 하면서 올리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앞으로 하나, 내리고 뒤로 둘. 그 다음에 두 번째, 앞으로 하나, 뒤로 둘. 아유, 또 걸렸죠. 다시 앞으로 하나, 뒤로 둘. 자, 이렇게 해주시는데 조금 약한 분들을 위해서 모래주머니를 차고 하면 더 근육을 자극할 수 있어요. 다시 중심 잡고 앞으로 하나. 어우, 좀 묵직해요. 다시 뒤로 올릴 때 어떻게 일직선으로 둘. 그러면 햄스트링 근육도 자극되고 장요근도 쓰입니다. 자, 이렇게 골고루 써주면서 다리를 내가 직선으로 움직이겠다. 일직선으로 무릎을 최대한 잘 구부려서 움직이겠다. 이때 척추 자세는 배 집어넣고 키를 계속 크게 하는 거예요. 막 몸이 이렇게 숙여져도 안 돼요. 저는 지금 한쪽만 시범을 보여드렸는데 양쪽 같이 하시면 더 좋습니다. 어차피 똑같이 운동을 해서 근육량을 키워주시면 움직일 때 양쪽 똑같이 중심 맞추기가 쉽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스마트폰 셀카 기능이나 아니면 거울을 보고 앞으로 쭉쭉쭉쭉 걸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는 이렇게 이렇게 걸었을 텐데 이 운동을 해주잖아요. 그러면 앞으로 무릎을 잘 차고 나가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자, 이런 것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기능적으로 조금이라도 돌리는 사람들, 또 질환 때문에 많이 돌리는 사람들, 허리 근육 써야 되잖아요. 머리 흔들리잖아요. 몸의 중심에 불필요한 에너지를 쓰잖아요. 그러면 십 킬로미터 걸을 걸 오 킬로미터밖에 못 걷게 되고, 오 킬로미터 걸을 걸 삼 킬로미터밖에 못 걷게 되고, 또 걷다가 또 너무 아프니까 또 오랫동안 이 습관을 지속하지 못하게 되고, 이런 악순환의 고리에 들어가거든요. 아주 미세한 자세 습관 교정이지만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운동법을 통해서 회선걸음, 여러분이 집에서도 교정하시길 바랍니다.